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해맑음입니다. 오늘은 새벽에 가서 송이를 이렇게 따왔거든요. 사랑하는 우리 언냐 투병 중에 있는데 죽 끓여서 가려고요. 송이, 흑미, 야채, 소고기 양지 볶아서 죽을 쏠 겁니다. 파와 마늘, 참기름에 고기를 볶았어요. 당근을 채 썰어서 볶고 녹두도 넣었습니다.
고기랑 당근이랑 파랑 볶은 거 넣었습니다.
물을 1리터 부었습니다. 넉넉하게 부었죠. 자, 흑미 찹쌀, 녹두 찹쌀, 압력밥솥으로 20분간 아주 약불에서 돌렸습니다. 자, 김이 다 빠지고 나면 송이를 넣어서 저어주면 끝이랍니다.